우한 폐렴 사건으로 교회가 폐쇄되고 예배가 중단되는 모습들을 보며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이것을 교회 탄압이라고 보건 그렇지 않건 앞으로 벌어질 교회 탄압의 전조, 복선을 보는 것 같아 더 마음이 무너집니다. 이제는 각종 법률과 행정명령 형태로 마치 북한이나 중국처럼 교회를 더욱더 옥죄어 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도 듭니다. 지금 벌어지는 현상들을 교회 탄압이라고 동의하건 동의하지 않건 우리는 논리적인 분석 이전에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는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세력들이 창궐하기 때문이죠. 사회주의는 논리 필연적으로 반기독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분위기가 이렇게까지 번져갔을까요? 좌파 정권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결과죠. 그 근본 원인을 한국 교회가 북한 구원을 하지 않아서라는 저의 주장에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실 겁니다. 한국 교회가 북한 구원을 하지 않은 것과 교회가 탄압받는 것이 무슨 관련성이 있는가 하고요. 여러분, 한반도의 가장 강한 권력 집단은 어딜까요? 민주당입니까? 통합당입니까? 아니죠. 조선노동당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10년 전이나 60년 전이나 5년 단임제 대통령과 70년 동안 권력을 한 번도 교체하지 않았던 평양 정권은 비교가 되지 않죠. 117만 군대를 가지고 있고 핵폭탄이 있고 김일성 일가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다는 총폭탄 노동당원들이 500만이 있는 곳입니다. 어차피 한반도에서의 좌우 대립이라는 것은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남한의 권위주의 정부가 있을 때 간신히 균형점을 찾을 수 있었을 정도였죠. 미국의 좌파도 있고 유럽의 좌파도 있고 일본에도 좌파가 있죠. 공산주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헌법을 부정하고 체제를 부정하진 않죠. 그러나 한국에 있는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그룹들은 논리 필연적으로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통성을 부정하고 이념적 정체성을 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주도의 통일이냐, 아니면 북한 주도의 통일이냐, 한국의 자본주의로 갈 것이냐, 북한의 사회주의로 갈 것이냐.
남한에서 벌어지는 좌우 대립은, 이 지긋지긋한 이념 전쟁은 평양 체제가 무너지기 전에는 끝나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의한 평화 통일이 되기 전에는 끝나지 않습니다. 북한이 무너지지 않을수록 남한에서는 좌파, 좌익, 사회주의 그룹들이 더 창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이념 전쟁을 끝내려면, 사회주의의 확산을 막으려면, 체제 변혁적 성격을 갖고 있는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그룹들의 활동을 억제하려면 가장 근본적인 샘물인 평양의 수도꼭지를 잠궈야 합니다. 헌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평화적으로 저 어둠의 정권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것을 교회가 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한에선 좌익, 좌파, 사회주의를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13권의 책을 썼는데요. 첫 번째 책이 2006년도, 벌써 14년 전에 대한민국 적화보고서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미 그때 적화가 됐다, 그렇게 적었죠. 안을 들여다보니 심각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승산이 없다고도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다면 이 소모적 내전을 끝낼 수가 없겠구나. 그렇죠. 교회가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그룹들의 발호를 막아야 합니다. 왜 교회가 하냐고 물어보시겠죠. 정치가 해야 되는데 타락하고 부패한 정치인들이 이것을 할 수 있습니까? 가치와 이념과 숭고한 비전을 정치가들이 이룰 수 있습니까? 북한 구원을 향한 우리의 다음 세대, 복음 통일을 노래하는 우리의 미래 세대를 길러냈어야 합니다. 교회가 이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도들은 점점 세상을 본받고 좌경화된 거죠. 목사님들은 복음적 주장도 선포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동성에 대해서 비판적 이야기라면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는 분위기가 돼버린 겁니다. 그것이 이제는 사회 곳곳을 장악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논리적인 주장들을 가지고 교회를 폐쇄하고 예배를 중단해도 공무원 대신 경찰들이 함께 와서 교회 앞을 진친다 해도 저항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가르쳤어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우리의 정체성과 정통성은 무엇인지 역사를 말했어야죠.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무엇인지 말해줬어야 합니다. 기도로 세워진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섭리하셨는지 말해줬어야 합니다.
절망적인 순간 속에서도 기도를 통해 위기와 위난을 극복해왔던 우리 선조들의 흔적들을 알려줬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 마치 선지자 사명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깨닫지 않았죠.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과 선교 한국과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의 이 길을 향해 가는 것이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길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기 위해 3만 명의 탈북자들을 보내줬습니다. 그들이 선지자라고 스스로 생각하지 않는다 해도 마치 선지자 사명을 일부분 담당하고 있었죠. 아모스 3장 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니라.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려주고 나서야 하나님은 행하신다는 것이죠. 얼마나 비참한 생활, 얼마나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 2500만 백성들의 삶의 단편들을 남한 교회에 알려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구원 기도 하나 하지 않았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 오히려 교회에서 성도들이 떨어져 나간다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해진다. 나라 망한다고 거친 소리나 한다고 면박을 줬습니다. 교회에서는 절대 세상 얘기하면 안 된다라고 담을 쳐버렸습니다. 그 결과 예배가 중단되고 교회가 폐쇄되는 좌파, 좌익, 사회주의 그룹들의 창궐을 불러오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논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대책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예배가 중단되고 교회가 폐쇄되는 이런 상황들 앞에서 하나하나 꼼꼼히 대책과 대응을 해갈 수도 있죠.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원인, 수도꼭지를 막아야 합니다. 어둠의 우물들을 이제는 봉쇄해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를 평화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회주의와 자본주의가 무엇이 더 성경적인지 설명해 줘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알려줘야 합니다. 시편 말씀입니다.
106편 5절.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이 역사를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그러나 우리가 유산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처럼 악을 행했습니다. 그 악이 무엇이라고 시편 기자는 적고 있을까요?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이다. 구원자 하나님을 한국교회가 잊어버렸죠. 이제 35년의 수노 끝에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1인당 GDP 65달러, 세계에서 인도 다음으로 가장 가난한 나라로 태어난 대한민국, 아무 부존자원도 없는 형편없는 황무지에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이 홍해를 가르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너무나 명백한 사실들을 교과서에서 빼버리더니 이제는 교회에서도 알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는 좌경화된 겁니다. 자본주의는 부패하고 부익부 비리비리 만들어내며 사회주의는 정의롭고 정당하고 오히려 성경적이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들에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한민국이 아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 연방제로 하나가 되는 평화체제가 맞다라는 황당하고 무게한 주장들이 큰 교회에서 너나 없이 터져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는 미국에서도 아무리 우한 폐렴이 번진다 해도 교회 먼저 문을 닫게 하는 일은 상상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은 감히 온갖 유흥시설들과 클럽들의 문은 열어놓은 채 교회를 먼저 문 닫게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른바 좌파, 좌익, 사회주의 세력들이 더 들끓기 시작하면 교회는 더욱더 어려움을 겪게 될 겁니다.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결코 우리보다 훨씬 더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에게 알려야 합니다. 저도 한민족 복음화 기지개척단이라는 청년들의 훈련 프로그램을 세 차례 진행해 왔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중단돼 있지만은요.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위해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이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우리는 어떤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통성과 이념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어떠한 부르심과 택하심 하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위해 가고 있는지 알려줘야 합니다. 주의 권능의 날이 가까우고 있기 때문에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일어나기 위해 즐거이 헌신하는 이들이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가증한 멸망의 우상이 세워질 때 오히려 지혜로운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치고 강하여 용맹을 바라는 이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교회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가르쳐야 합니다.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이론적으로 대책을 세우고 체계적인 준비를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민족을 향한 부르심과 택하심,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과 선교한국, 제사장 나라의 꿈을 향해 달려갈 때, 우리가 바깥을 향할 때 안에서의 소용돌이는 잠잠해질 것입니다.